이부진 회장과 트로트 가수 마이진의 관계는 최근 한국 사회에서 가장 뜨거운 관심을 모으는 이야기 중 하나로 자리 잡고 있다. 이 둘의 인연은 신라호텔에서 열린 한 내부 행사에서 시작되었고, 이후 대중의 시선을 사로잡으며 연예계와 재계 간의 다양한 논의를 이끌어내고 있다. 단순한 공연자와 청중의 만남에서 시작된 그들의 관계는 이제 여러 분야에서 깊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. 올해 초 이부진 회장은 바쁜 일정 속에서도 트로트 음악에 대한 애정을 숨기지 않았으며, 특히 마이진의 목소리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는 소문이 돌았다. 신라호텔의 고위 임원들까지 이 행사에서 마이진의 공연에 큰 인상을 받았다고 전해진다. 이부진 회장이 직접 마이진을 초대했다는 사실은 두 사람의 관계가 단순한 팬과 가수의 범주를 넘어섰다는 중요한 증거로 받아들여지고 있다. 특히 이부진 회장이 마이진 가족의 아파트 구입을 돕기 위해 광범위한 부동산 네트워크를 활용했다는 소식이 퍼지면서 이들의 관계는 더 깊은 신뢰와 친분을 바탕으로 한 것으로 보인다. 이부진 회장의 배려와 지원은 단순한 경제적 도움을 넘어선 감동적인 스토리로 자리잡아 많은 사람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. 이러한 그녀의 행동은 단지 마이진에 대한 개인적인 호의가 아니라 예술가들이 안정적인 환경에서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도록 돕는 움직임으로 평가받고 있다. 마이진 역시 이 관계를 통해 더욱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잡았다. 이미 트로트 가수로서 독특한 음악적 색깔과 뛰어난 목소리로 인기를 끌고 있던 마이진은 이부진 회장의 후원을 통해 자신의 음악을 더 많은 대중에게 알릴 수 있는 길을 넓혔다. 신라호텔에서의 정기적인 공연 기회는 물론 대형 콘서트와 행사에서도 그녀의 모습을 더 자주 볼 수 있게 되었다. 이부진 회장은 기업 경영을 넘어서 문화예술계에서도 중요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인물로 성장하고 있다. 그녀의 행보는 단순히 개인적 취미나 선호에 머무르지 않고 예술가들이 더 많은 기회를 얻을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. 이러한 이부진의 지원은 다른 기업인들에게도 모범이 되고 있으며, 이를 계기로 더 많은 기업인들이 예술가들을 후원하는 문화가 확산될 것으로 기대된다. 대중은 이부진 회장과 마이진의 관계에 대해 더욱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있으며, 팬들 사이에서는 두 사람이 앞으로 어떻게 더 큰 시너지를 발휘할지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. 이부진 회장이 마이진을 향한 관심과 지원은 단순히 한 아티스트를 돕는 차원을 넘어 한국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사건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. 앞으로도 이들의 특별한 관계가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, 그리고 이 관계가 한국 예술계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에 대한 기대가 커지는 가운데 이부진 회장이 이끄는 변화는 계속해서 대중의 주목을 받을 것이다.